안녕하세요. 이것이 기독교 영성이다의 신덕식 교수입니다. 오늘은 영성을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지난 시간에 첫 번째는 기복적 신앙을 버려야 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 관계성, 하나님과의 관계성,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인정하고 그리고 신앙적 인격을 회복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알아볼 것이 두 번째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과 관계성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 하나님의 관계성과 우리가 인격적, 신앙적 인격을 회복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이것을 회복해야만 우리가 영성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신앙 안에서 정말 마음에 새겨야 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 넣으셨다. 그것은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이지요. 여기에서 관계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이지요. 그리고 또 보면은 출애굽기 6장 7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은 왕의 입장이지요. 왕의 우리는 백성이라. 그리고 또 보면은 이사야 43장 10절에 여기에서 하나님은 주인이시고 우리는 종의 입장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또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자녀가 되죠. 자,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은 지금 이 관계성에서 무엇이 느껴집니까? 이 관계성이 참 중요한데 이 관계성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이 느껴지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 결국 피조물은 하나님 앞에 거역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여기에서도 출애굽기에서도 말하는 우리 백성이라는 것은 왕 앞에, 왕의 말씀에 거역할 수 없고 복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 그렇죠? 그리고 이사야 43장 10절에도 보면은 우리는 종으로 택함받았고 주인 앞에 우리는 복종할 수밖에 없는, 거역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자녀 관계도 마찬가지지요. 예수님은 아들로 오셔가지고 자기의 목숨을 버리기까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우리는 이 피조물이요, 백성이요, 종이요, 자녀의 입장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하나님의 말씀에 내한테 좀 공감이 가는 말씀은 아멘 하지만 내 삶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부분 안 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말씀 속에서 보면은 아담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먹지 말라고 하신 그 말씀에 불순종해서 따먹었죠. 그러면 아담 하와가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질렀습니까? 그 한 가지 죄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한 가지 죄로 인해서 하나님 곁에서 쫓아내셨다는 거 여러분들 인정하세요? 아담이 많은 죄를 범해서 쫓겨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그 한 가지를 거역함으로써 그 아담에게 있던 거룩성이 깨어져 버렸지요. 변질되어서 죄성으로 바뀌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신약에 와서도 많은 말씀하시지요. 구약이나 신약에 보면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룩이라는 자체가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사람도 거룩해야 된다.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는가? 그것은 거룩할 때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 교제가 이루어진다는 거 여러분들 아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내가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하고 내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됩니다. 예수 이름 앞에 내 죄를 다 내려놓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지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죠. 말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 회개를 한 사람, 깨끗할 때 누가 들어옵니까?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사람에게 들어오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너희가 거룩하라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영성 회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성이 회복된다는 자체가 하나님이 사람에게 들어오시기 위해서 너희가 신적 성품 거룩성을 회복해라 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15장 그 10절 이하에도 보면 말씀하시죠. 6절 7절에서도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그리고 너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것이 7절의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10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기 위해서 요한계시록 그 3장 21절에도 계속적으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잖아요. 들어오시려고. 그래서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너와 더불어 먹고 그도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하나님과 교제를 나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들어오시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은 너희들이 거룩하라, 거룩하라 그렇게 이야기하죠. 거룩이라는 게 뭡니까? 거룩이라는 것은 바로 죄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 죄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세상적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 세상적 삶을 떠난 사람을 죄를 다스리는 사람이라 그러죠. 죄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거룩한 거죠. 죄가 없이 죄가 죄를 다스리는 세상 이 그 삶과는 좀 구별된 삶. 그렇다고 세상에 살지 마라가 아니지요. 우리가 하나님 부르실 때까지는 이 땅에 살아야 됩니다. 그 사는 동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피조물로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 자체를 바라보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를 늘 주여 주여라고 이야기하지만 마태복음 7장 22절에 예수 이름으로 목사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행했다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은 나 너 모른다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관계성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는 순종할 수밖에 없는 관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수 있는 관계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하고 늘 옆에서 유혹하는 내 눈에 보기 좋은 세상의 것을 찾아가고 내 입에 좋은 것을 찾아다니고 내 몸에 좋은 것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은 그것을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 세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 하는데도 그 말씀을 알고도 행치 않는 자는 많이 맞을 것이요. 그런 말씀 하셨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왕 믿는 예수를 정말 바르게 한번 믿어보자는 것이지요. 그렇게 믿으려고 하면은 영성을 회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이 가끔 한 번씩 알고 연락도 오고 찾아오고 또 서로 은혜도 나누고 하는데, 이렇게 영적인 것을 영성을 이야기 바르게 알고 가르쳐주고 하는 데가 찾으려고 몇 년 동안 그렇게 헤매며 너무 방황했다 하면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영성을 알면요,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몰라요. 내 삶에서 문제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십니다.
그 말 거짓말 같습니까? 저에게 와보세요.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서 이 영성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제일 먼저 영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영성 회복도 목사가 되면 영성 회복하기 힘듭니다. 왠지 목사가 되면 남의 이야기는 안 들으려고 합니다. 들을 때는 모여서 듣기는 듣지요. 아멘 하고 맞아, 고개 끄덕끄덕 돌아서가 가면 그건 다 잊어버리고 하나도 없어요. 100명이 모이면 한 명 정도가 그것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그렇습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시는 분이 있을지 몰라도 그 나머지 99명은 다 나름대로 잘났고 똑똑하고 나름대로는 다 안다 하기 때문에 이 영성에 대해서 바르게 알려고 하는 분들이 드뭅니다. 그러나 신학생들이나 그 직분을 가지고 있는 집사나 권사님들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그것을 좀 알고 싶어서 애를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먼저는 이러한 강의는 신학생이 듣기보다는 목사들이 먼저 듣고 고쳐야 됩니다. 왜? 목사가 지도자잖아요. 영적 지도자잖아요. 영적 지도자가 바로 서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 가르치는 자 밑에서 배우는 자가 바로 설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에 소경이 소경을 이끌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 그랬죠. 그 말씀 맞는 말씀이에요. 제가 영성에 대해서 알지 못했을 때는 시중에 나와 있는 그 영성책, 카톨릭에서부터 내려왔던 그 모든 것을 영성이라고 알고 배우고 공부하고 막 그랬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이 영성에 대해서 바르게 알게 해주시는 것을 보고 참 이 기독교, 한국 기독교가 122여 년이라는 그 세월 동안에 정말 제대로 영성에 대해서 연구하신 분이 없구나. 그게뿐 아니라 카톨릭에서도 마찬가지지요. 카톨릭에서 지금 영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유튜브에서는 한번 봐보세요. 뭐를 영성으로 하는가? 영적인 삶, 기도적인 삶, 이런 그 전체 그것을 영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영적인 삶이지 영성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영성은 바로 하나님의 신적 성품이고, 하나님의 신적 성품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요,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이시잖아요. 내가 영성을 회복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오신다는 것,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회복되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영성 회복이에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기본적인 것, 하나님하고 나와의 관계성부터 우리는 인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관계성을 인정해야 된다. 관계성을 인정하지 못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도 되고 예배 안 드려도 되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그런 관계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린 피조물인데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까? 심지어 여러분들이 집에 애완견을 한 마리 들여놨다 하더라도 그 애완견이 주인의 말 듣지 않으면 주인이 기뻐합니까? 주인이 애완견을 따라서 그 애완견 기분 맞춰주고 삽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것처럼 하물며 나를 지으신 하나님, 지금 나를 이 세상에서 존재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한다? 아담 하와도 하나님이 처음 지으시고 심히 보기 좋아하셨던 그 아담 하와도 쫓아냈지요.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한 죄로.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주여 주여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여 하면서 기도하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느냐, 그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우리는 거역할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 그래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자녀의 권세를 주셨다 하셨지요. 자녀 권세가 어떤 권세입니까? 자녀 권세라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상속받는 하나님의 아들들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상속받아야 될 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인정해 주십니까? 나는 하나님 보고 아버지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다 하지만 과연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내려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할 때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뭐를 한다 그럽니까? 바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를, 너희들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 눈에 보이시지 않는데 뭘 나타낸다고 하실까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에 되는 권세, 하나님의 그 크신 권능을 나를 통해서 나타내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조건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과의 관계를 인정하는 자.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나는 하나님의 종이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무릎 꿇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며 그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더 알아야 되는 것은 이 신앙적 인격을 회복해야 된다. 영성을 회복하려면 이 신앙적 인격을 회복해야 된다. 신앙적 인격이 뭡니까? 사람과 사람이 대화를 할 때도 인격을 갖춰라, 그런 얘기하죠. 사람으로서의 품격을 갖추어서 그렇게 대화를 하는 것을 인격이라고 이야기하죠. 사람이 갖추어야 될 품격, 그것이 인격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하고 나와의 사이에서 관계가 뭡니까? 바로 창조주요 피조물 관계. 자, 여기에서 왕이신 하나님, 백성인 우리는 주인이신 그 하나님 앞에 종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는 자녀의 입장이라는 것이죠. 자, 자녀가 아버지와의 이 관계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첫째는 아버지를 만나야 되겠죠. 아버지를 만나는 것. 여러분들 이 아버지를 만난다니까 하나님을 만난다 이상하게 생각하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성경에서는 말씀하셨지요. 언제든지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다만 내가 영적으로 둔하고 미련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오셔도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뿐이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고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 그 부르면서 자녀 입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데 그냥 내 지금 신앙으로 하나님 만나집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면서 하나님 만나진다고 생각하십니까? 죄가 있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아담 하와도 쫓아내신 하나님. 거기에서 창세기 6장 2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과 결혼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하나님의 아들들의 그 아들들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영원히 떠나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바로 성령으로 충만한 자를 이야기하지요. 성령이 와가 계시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내가 죄를 그 사람의 딸들 죄인과 같이 어울려서 죄인의 모습이 될 때 성령은 떠나가신다. 그렇게 성경은 창세기 6장 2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바라볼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우리가 이 자녀라는 그 이 입장은 여러분들 로또가 당첨되면은 기양할 정도로 좋아하고 놀라지, 나자빠질 정도로 좋아하지요. 자녀의 권세는 그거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존재의 그 권세입니다. 자녀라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그 권세를 내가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권세예요. 이 땅에서 썩어 없어질 그런 일부분적인 아주 미약한 그런 것에 감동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 삶이라는 자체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려야 되는데, 이 자녀의 권세를 누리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회복해야 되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내가 신앙적인 인격을 갖추어야 된다. 이 신앙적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를 지으셨을 때 신앙적인 관계에서 지어주셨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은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한 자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왜 아들이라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하고 우리 사람하고 관계에서 신앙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아들이라는 그러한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지금 하늘의 복과 이 땅의 복을 다 주시려고 하는데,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는 상상도 하지 못하고 그저 이 땅에 로또 하나만 되면은 대단하게 내 인생이 바뀌는데, 인생 바뀌고 뭐합니까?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러한 일로 사람으로 바뀌어야 되지. 우리가 이 땅에 결국은 훈련받으러 온 거예요. 나그네 인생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본향이 어딥니까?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이 있는 자, 하늘로 돌아가야 될 자예요. 이 땅에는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다 두고 가야 되지요. 그래서 욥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나올 때 적신으로 나오지 갈 때도 적신으로 간다고. 우리는 아무것도 이 땅에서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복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하고 나 사이의 신앙적 관계. 신앙이라는 게 뭐예요? 신앙은 바로 첫째는 믿음이죠. 두 번째는 사랑이죠. 세 번째는 순종입니다. 이 세 가지가 믿음, 사랑, 순종, 이 세 가지를 합해서 우리는 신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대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신앙적 인격을 갖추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해가십니까? 이러한 신앙적 삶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시고, 사람이라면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고 순종하는 이런 인격을 갖추었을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 저와 여러분 다 만나고 싶잖아요. 그런데 누구는 만나고 누구는 안 만나집니까? 하나님은 누구든지 다 찾아오셔서 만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교제를 나누기로 하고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온 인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면서 그 자녀를 희생시켜가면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려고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떠냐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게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예수를 믿는다는 자체가 복받기 위해서 그런 거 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지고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영성을 회복하려고 하면은 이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인정하시고, 두 번째는 신앙적 인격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쉽게 만나지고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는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우리의 삶 속에서 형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제가 영성을 회복해야 된다는 것 자체에 이렇게 주장하는 그 뜻을 이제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영성을 회복하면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아버지다운 삶, 어머니다운 삶, 나가서는 사회에서 사람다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개신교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신적 성품을 회복하는 영성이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